자, 지금 정보를 알려주고 있네요, 지금. 음, 정보를 알려주고 있네. 자, 함수 위에 있는 점들을 벌써 세 점이나 알려줬네요, 여러분들. 알겠어요? 그리고 한번 규칙을 봐봐. 어, 십칠이나 칠십칠, 삼백칠십칠. 어, 원래 이 b 같은 애가 없었으면 어떤 거듭제곱수랑 좀 관련이 있을 겁니다. 맞습니까? 이를 집어넣는데 뭐가 나오고 뭐 이렇게 됐네. 맞습니까? 네. 자, 그런데 얘는 어, 지금 요런 상태야. 지금 좀 알려줬네, 우리가. 자, 이 집어넣어 볼까? 아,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? a에 이의 n제곱 어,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. 자, 사 집어넣으면 a에 어, 아, 뭐야? 이의 n제곱이야. 우리 다시. 자, x에 이 집어넣으면 a, a 곱하기 이의 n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a 곱하기 사의 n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다. 얘가 십칠이고 얘가 칠십칠이다. 예, 그래서 요런 애들이 비밀이 있다, 여러분들. 예, 그 규칙성을 빨리 찾아내던지 아니면 이렇게 집어넣고 한번 살펴보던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삼백칠십칠이다. 자, b 같은 애들은 소거를 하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여기서 빼기 해버려요. 그럼 얘는 a 곱하기 이의 n제곱 빼기 a 곱하기 사의 n제곱이 b는 소거되면서 어, 마이너스 육십이다. 뭐 이런 식 나오겠네. 괜찮니? 괜찮아? 자, a로 묶으면 얘는 이의 n제곱 빼기 사의 n제곱. 자, 이게 마이너스 육십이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, 얘랑 얘랑도 b 소거해보세요, 여러분들. 예. 어, 위에서 뺄까? 뭐, 어쨌든. 자, 그럼 얘는 a 사의 n제곱 빼기 팔의 n제곱. 자, 이런 게 마이너스 삼백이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. 괜찮니, 얘들아? 예. 자, 어, 이거 분해 분해해줘. 그러면 a가 없, 또 소거되잖아. 괜찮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분해 이렇게 해주면 소거되면 어떻게 되니? 음, 사의 n제곱 빼기 팔의 n제곱 분의 이의 n제곱 빼기 사의 n제곱이 뭐 오분의 일이다. 맞습니까? 네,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. 자, 이런 식들을 이용해서 이제 n 값을 여러분들이 어, 유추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네요. n을 유추하면 음, 아, 결국 a 곱하기 b잖아. 음, a 곱하기 b죠. 치환. 어, 치환해서 n 값을 구할 수 있긴 있을 것 같은데, 잠깐, n 값 구하는 게 의미가 있나? n.
N값 구하면 어, n값 구하면 연방 풀어서 에이비 구할 수 있게 되네요, 여러분들. 맞습니까? 자, n값 구하는 거 의미 있습니다. 자, n이 숫자로 나오면 여기다 집어넣으세요. 그러면 어, 에이비에 대한 뭐 연방 풀어서 에이비 구할 수 있게 되겠네. 됐습니까, 여러분들? 네, 그래서 얘, 얘 n값 구하세요. 자, 얘는 어떻게 푸냐? 어, 이의 n제곱을 치환하세요. 음, 뭐 t로 치환하던 뭐 어떻게? 그럼 얘는 t 마이너스 얘는 t제곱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어, 뭐 이의 n제곱을 묶어내도 되고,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어, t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. 맞습니까, 여러분들? 이게 오분의 일이다. 자, 양변에 t 묶어내면, 아니, 분자 분모에 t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t. 자, 얘는 t 묶어내면 어, t 어, t 마이너스 t제곱 뭐 이렇게 되나? 네. 자, 이렇게 없어질 거고. 자, 양변에 일 마이너스 t는 그러면 오분의 일 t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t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t 값 구하면 이제 이게 이의 n제곱이니까 n값 구할 수 있겠지? 맞습니까, 여러분들? 네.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아니면, 아, 자, 아까 t 값만 구하면 되겠다. T 값이 이의 n제곱이니까 이의 n제곱 대신에 여기 집어넣고 이의, 이게 t의 제곱이잖아. 맞지? 숫자 집어넣고 에이비에 대한 연방 풀면 에이비도 구해지겠네요. 됐습니까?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. 자, 이백사 번 손.